안녕하세요. 우리 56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2025년 양력 6월, 건강운, 부부관계, 이동, 재물 등 여러분의 모든 것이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귀한 정보와 행운을 모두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전에 댓글로 소망을 적어주시면 매일 새벽 무사태평과 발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56년생 원숭이띠 분들의 성격을 알아볼까요? 먼저 우리 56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겉으론 늘 유쾌하고 여유로워 보이지만 속으론 정말 치밀하고 전략적인 분들이 많으세요. 어떤 상황이든 그냥 넘기지 않고 마음속으로 한 번 더 생각하고 결정하는 신중함이 있으시죠. 그래서 주변에선 늘 센스 있다는 말을 자주 듣곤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눈치와 계산이 지나치면 오히려 피곤함이 쌓이기도 합니다. 마음 한구석엔 내가 아니면 누가 하겠어라는 책임감이 자리 잡고 있어서 가족이나 직장, 공동체 안에서 늘 중심을 잡으려 애쓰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노력이 항상 티가 나진 않아서 가끔은 서운함도 느끼셨을 거예요. 나는 이렇게까지 챙기고 생각했는데 왜 아무도 몰라주지? 하는 마음이 들 때도 있었죠. 그래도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회복력입니다. 한 번 넘어져도 오래 주저앉지 않고 금세 다시 일어나 웃으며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힘이 있으세요. 유머 감각도 타고나셔서 힘든 일이 있어도 결국엔 뭐 어때? 인생이 다 그런 거지 하고 스스로 털어내는 긍정의 에너지도 가지고 계시죠. 이런 성향이 2025년 6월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중심을 잡아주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니까요. 다만 남을 위해 너무 자신을 소모하는 일은 조금 줄이시고 이번 6월에는 스스로에게 더 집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내면에는 생각보다 훨씬 단단하고 영리한 에너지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 기운을 나를 위해 한번 써보는 것, 그것이 이번 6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이번 6월은 작은 변화가 의외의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크게 뭔가가 일어나진 않아도 마음먹기에 따라 흐름이 바뀌는 달이니 평소 미뤄뒀던 일에 손을 대보면 생각보다 수월하게 풀릴 수 있어요. 특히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배려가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는 복이 깃든 달이기도 합니다. 너무 조급하게 성과를 바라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잘 지켜나가신다면 생각보다 많은 것을 얻고 지킬 수 있는 6월이 될 거예요.
이제 건강운을 함께 살펴볼게요. 겉으로는 여전히 활기차고 농담도 잘하시지만 속으로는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요즘 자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6월에는 활동량이 늘면서 눈의 피로와 무릎, 발목 관절 통증이 예상보다 크게 느껴질 수 있어요. 무릎이 붓거나 오래 걸으면 발목이 시큰하고 심하면 저녁쯤엔 슬리퍼 신기도 싫을 만큼 피로가 몰려올 수 있습니다. 눈 건강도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단순히 침침한 정도가 아니라 요즘 유행하는 백내장 초기 증상과 겹치면 운전이나 바깥 활동에서 순간적인 사고 위험까지 연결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특히 스마트폰이나 TV를 오래 보시는 분들은 6월엔 눈에 자극이 확 올라올 수 있으니 루테인 성분이나 따뜻한 찜질, 가벼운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글씨만 키우지 마시고 눈이 피곤할 땐 쉬어가는 것도 중요해요. 관절 쪽은 특히 수분이 빠지면서 움직임이 둔해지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6월 5일, 17일, 26일 이 세 날은 관절 부상수가 조금 강하게 들어오는 흐름이니 메모해 두셨다가 무리한 움직임은 피해주세요. 반면 건강 에너지가 맑고 상승하는 좋은 날짜도 있습니다. 6월 3일, 11일, 20일 이 세 날은 몸의 기운이 안정되고 회복력이 올라오는 시기라 건강검진이나 침치료, 한방찜질 같은 걸 해보시기에도 아주 좋은 날이에요. 이때는 낮 시간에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운동을 하시면 몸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요즘 발바닥 통증이나 족저근막염 비슷한 증상을 겪는 분들도 많으시죠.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점점 오래 간다 싶으시면 6월엔 발에 맞는 신발을 꼭 신어주시고 오래 걷는 일정보다는 쉬어가는 날을 더 많이 잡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건강 문제를 너무 걱정으로만 받아들이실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6월은 건강관리를 새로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달이기도 해요. 내가 몰랐던 문제를 알게 되고 고칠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때니까요. 평소에 미뤄뒀던 영양제 섭취, 건강검진, 규칙적인 식사 같은 기본부터 다시 점검해 보시면 작지만 확실한 변화가 따라옵니다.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몸의 반응을 남보다 예민하게 잘 느끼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소한 변화도 빨리 발견할 수 있는 강점이 있으니 이번 6월엔 그 감각을 믿고 무리하지 않으면서 내 몸에 더 신경 써주시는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6월 대인관계운입니다. 여러분은 사람을 잘 아는 분들이에요. 겉으론 웃으며 대하지만 속으론 이 사람이 진심인지 아닌지 금방 알아차리시죠. 그 덕분에 젊은 시절엔 중심 역할도 자주 하셨고 직장이나 동네에서도 그 사람 말은 믿을 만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만큼 사람에게 상처도 자주 받으셨죠.
다 해주고도 돌아오는 건 오해나 무시였던 경우도 있었을 테고요. 특히 요즘처럼 세상이 바빠지고 세대 간 거리감이 더 커지면서 가족 사이에서도 내가 뭘 잘못했나 싶을 만큼 마음이 외로워지는 순간도 있으셨을 겁니다. 6월은 이런 관계 속거리감을 다시 조율하는데 아주 좋은 달이에요. 특히 부부 사이, 자녀와의 대화에서 불필요한 자존심을 잠시 내려놓으면 오히려 마음의 문이 더 가까워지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평소에 내가 먼저 연락하면 자존심 상할까 망설였던 분들도 이번 6월엔 그냥 한번 먼저 전화해보세요. 그 한 통화가 오해를 풀고 정을 다시 이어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어요. 6월 6일, 15일, 28일 이 세 날은 말에서 실수가 나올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지인이나 가족과의 대화에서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상대에게 상처가 될 수 있으니 그날만큼은 말을 좀 아끼고 듣는 쪽에 집중해 보세요. 반대로 사람과의 관계에서 운이 트이고 대화가 잘 풀리는 길한 날짜는 4일, 13일, 25일입니다. 이 날들은 가족 모임이나 오랜만에 지인을 만나는 약속을 잡으면 좋은 에너지가 따라붙어요. 식사 한 끼만 함께해도 마음이 녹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새로운 인연을 찾고 계신 분들, 외롭지 않게 지낼 수 있는 친구나 말동무, 뜻이 통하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느끼셨던 분들에겐 6월이 아주 괜찮은 시기입니다. 특히 용띠, 쥐띠와는 좋은 대화가 오갈 수 있는 흐름이고 반대로 호랑이띠, 돼지띠와는 생각의 결이 다소 어긋날 수 있으니 감정적 판단은 잠시 유보하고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람 사이에 너무 많은 걸 바라지 않는 것, 그리고 내가 먼저 조금 웃고 다가가면 생각보다 훨씬 따뜻한 반응이 돌아오는 시기라는 점이에요. 나이 들수록 혼자라는 게 이렇게 외로운 건지 몰랐다고 하시는 분들, 이번 6월엔 그 마음의 따뜻한 대화 한 줄, 웃음 하나가 다시 피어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관계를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한 인연부터 한 사람씩 만들어 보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6월 인간관계운을 가장 멋지게 쓰는 방법입니다. 이제 6월 이동운을 살펴볼게요. 6월의 이동운은 가볍게 움직일수록 길하다는 메시지를 품고 있습니다. 즉, 큰 이사나 사업체 이전 같은 중대한 이동보다는 하루 외출, 단기 여행, 가게 안에서 물건 위치만 바꾸는 정도의 작은 이동이 훨씬 좋다는 뜻이에요. 이사나 상점 이전, 사업체 장소 변경 같은 중대한 이동은 이번 6월엔 조금 신중하게 판단하시는 게 맞습니다. 6월 8일, 18일, 29일 이 세 날짜는 이동 중 사고수, 물건 분실, 계약서 오류 같은 소소하지만 중요한 실수가 나올 수 있는 날입니다.
이날은 이사나 여행 일정이 있다면 날짜를 살짝 조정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차를 운전하셔야 한다면 급한 마음 내려놓고 천천히 확인 또 확인하는 게 관건입니다. 반대로 이동운이 좋은 날도 있습니다. 6월 3일, 11일, 22일 이 세 날은 흐름이 맑고 순한 날이니 북동쪽 방향으로 이동하면 행운이 따릅니다. 짐을 옮기거나 서류를 제출하는 중요한 일이 있다면 이 날짜에 맞춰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행을 떠나기에도 아주 좋은 날입니다. 짧게라도 공기 좋은 산속이나 강가로 다녀오시면 몸의 기운도 맑아지고 마음도 정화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가게를 옮겨볼까 고민 중이시라면 이번 6월엔 위치를 바꾸기보다는 구조나 진열을 조금 바꿔보는 것부터 시도해보세요. 진입 동선을 더 넓히거나 좌측보다는 우측에서 손님을 맞는 구조로 살짝 바꿔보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직 이사 계획은 없지만 지금 사는 공간이 답답하게 느껴진다면 거실 방향의 작은 가구 위치나 커튼 색상만 바꿔도 기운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집이란 공간은 우리가 가장 오래 머무는 곳이고 그 안에서 에너지가 고이거나 막히면 자연히 사람도 답답해져요. 이번 6월 흐름을 살짝 열어주는 시도 하나만 해도 이동하지 않아도 이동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재물운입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눈치 빠르고 센스 좋고 때론 타고난 촉이 좋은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그 촉을 남 걱정엔 기가 막히게 쓰고 정작 내 돈 문제에는 감정이 앞서 조심성이 부족했던 경우도 있으셨을 거예요. 주변 사람 사업이 망할 것 같으면 기가 막히게 알아차리면서 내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건 어떻게든 되겠지 하시던 분들, 이번 6월엔 그런 습관을 살짝만 고치셔도 재물 흐름이 달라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6월의 재물운은 전체적으로 보면 조금씩 회복세, 작은 수익의 누적, 그리고 과거의 노력이 보상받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갑자기 큰 돈이 떨어진다기보다는 지난 몇 달간 아껴 쓰고 투자나 수익 구조를 정리하셨던 분들께 작은 수익이 눈에 보이는 시기예요. 특히 정직하게 노력했던 분, 지금까지 손해만 봤던 분, 가족을 위해 참고 계셨던 분들께는 6월 중 돈과 관련된 위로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6월 중순쯤 14일, 16일, 23일 이 세 날짜는 금전사고가 일어나기 쉬운 날이에요. 계약서에 서명하거나 고가의 물품을 구매할 때, 누군가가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 아주 주의하셔야 합니다. 정이 먼저 나가는 스타일인 원숭이띠 분들 특성상 거절 못하고 도와주려다 몇 달 뒤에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을 수 있어요. 이번 6월엔 정은 주되 돈은 신중하게를 원칙으로 가져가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반대로 좋은 날도 있습니다. 6월 5일, 12일, 27일 이 세 날은 재물과 관련한 수익 회복의 기운이 강한 날이에요. 이날엔 소액이라도 운 좋게 돌려받거나 뜻하지 않은 절약의 기회 혹은 중고거래에서 예상보다 더 이득을 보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해서는 북쪽 방향의 정보 또는 북동향의 매물에 좋은 기운이 있으니 임대나 매매를 생각하셨다면 북동쪽 방향을 눈여겨보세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께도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번 6월엔 매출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오르진 않지만 이전보다 고정 고객이 늘거나 입소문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눈에 확 띄는 숫자는 아니더라도 단골 고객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뜻이에요. 특히 맛집, 소매업, 전통적인 가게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간판 정리나 외관 정비, 포인트 카드 이벤트 같은 작은 시도를 통해 매출이 6월 말에 반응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혹시 나는 이제 돈 벌기도 힘들고 이미 흐름이 다 끊겼다고 마음을 내려놓으신 분들 계시다면 이번 6월엔 꼭 한번 마음을 바꿔보세요. 돈이란 건 움직이는 기운이기 때문에 내 마음이 열려야 그 에너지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현관문 앞을 조금만 치워보시고 오래된 지갑에 있는 필요 없는 카드들 정리해보세요. 그리고 꼭 나도 받을 자격이 있다는 생각을 먼저 해주세요. 이제 기다리셨던 6월 로또 당첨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번 6월은 56년생 원숭이띠 분들께 숨은 기운이 올라오는 시기, 겉으론 평범해 보여도 내면의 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이건 운을 잘 느끼고 활용하는 사람이 반 발짝 앞설 수 있다는 뜻이에요. 딱감이 오는 날, 괜히 이 번호가 자꾸 떠오르는 날이 있다면 그걸 따라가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번 6월 56년생 원숭이띠 분들에게 특히 잘 맞는 숫자는 19와 34입니다. 이 숫자들은 금과 수의 기운이 섞여 있어 조용하지만 깊은 운을 끌어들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느낌 가는 대로 조합해 보시되 이 숫자 중 하나는 꼭 포함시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로또라는 건 당첨 자체도 중요하지만 오늘 하루를 기대하며 살게 해주는 요소가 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예전엔 돈을 꽉 쥐고 살아오셨지만 요즘은 이제 좀 써도 되지 않을까 싶은 분들도 계시죠. 이번 6월 로또 구매를 단순한 도박이 아니라 내 기운을 확인하는 하나의 방식처럼 받아들이셔도 좋아요. 가장 중요한 건 로또를 통해 하루하루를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마음의 여유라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6월 여러분의 재물운을 살짝 더 끌어올려줄 작은 팁을 드릴게요. 어렵거나 비싼 걸 준비하실 필요는 없어요.
6월의 기운과 잘 맞는 색과 소품을 하나라도 생활 속에 살짝 녹여두신다면 그게 행운의 문을 조용히 열어주는 열쇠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번 6월 56년생 원숭이띠 분들에게 가장 잘 맞는 행운의 색상은 은색과 남청색입니다. 은색은 겉으론 조용하고 수수하지만 속을 채우는 기운, 즉 속 재물을 의미하는 색이에요. 당장 드러나지 않아도 내 통장이나 자산에 서서히 안정적인 기운을 불러오는 색입니다. 지갑이나 신발, 외출용 스카프에 이 색을 하나만 넣어도 기운이 달라집니다. 남청색은 특히 막혀있던 흐름을 서서히 풀어주는 작용을 해요. 돈이 도는 것 같지 않고 숨통이 막힌 느낌이 드는 분들, 특히 부동산 매매가 안 풀리거나 자녀 문제로 돈 걱정이 많으셨던 분들에게 아주 좋은 색입니다. 이건 커튼, 벽지 일부, 자주 쓰는 차잔이나 가방의 포인트로만 살짝 넣어도 됩니다. 6월에 추천드리는 행운 소품은 작은 정리함이나 미니함, 그리고 청동으로 된 열쇠고리입니다. 정리함은 흐트러진 돈의 기운을 정돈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식탁 위나 안 쓰는 가방 안에 쌓여있던 동전이나 영수증을 모아서 깔끔하게 담아보세요. 정리된 공간엔 반드시 재물운이 머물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청동 열쇠고리는 잠겨있던 행운의 문을 여는 상징이에요. 이미 열쇠고리를 가지고 계시다면 금속성의 딸랑이는 소리가 나는 걸로 바꿔보세요. 소리가 나는 물건은 기운을 흔들어 깨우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재물의 흐름이 막혀있는 분들에게 작은 자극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런 행운의 색상과 소품들은 절대 값비싸거나 고급스러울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건 이건 내 재물운을 위한 물건이다 하고 마음을 담아두는 태도입니다. 그 믿음이 기운이 되고 기운이 흐름을 바꿉니다. 혹시라도 이 나이에 뭘 꾸며 하시지 마시고요. 지금부터라도 내 운길은 내가 열겠다는 마음 꼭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6월의 재물운까지 탄탄히 챙겨드렸고요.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의 하루하루 속에 이 작은 기운들을 실천해보는 일입니다. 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댓글에 생년월일과 소망을 적어주세요. 소망을 남겨주신 분들은 매일 새벽마다 축원 기도를 올려 소원 성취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중요한 내용 계속 반복해서 보며 좋은 기운 빠짐없이 받아가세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좋은 기운을 받으신 겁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건강과 행운 사랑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 모두 황금빛 6월 되세요. 감사합니다.